파수꾼 새벽 기도회입니다. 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 말씀으로 신천지 계시록 십육 장은 같은 내용 세뇌교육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신천지 강사는 요한계시록 십육 장을 시작하기 전에 전체 내용의 핵심을 먼저 서론격으로 강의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십육 장의 주 핵심은 배도자 멸망자를 심판하는 대접의 재앙이다. 그 대접을 땅에 쏟아붓는데 그 땅은 어디냐? 계시록 십삼 장에 그 하늘 장막, 멸망자와 배도자가 들어와 있는 그곳이 땅이다. 거기에 심판의 대접을 쏟아붓는다. 장막 성전에 대접 심판을 임한다 그랬죠. 그런데 계시록 육 장에도 보면 배도한 선천 해달별에 대한 심판, 해달별이 떨어지자 이 장막 성전이 떨어지는 거죠. 장막 성전에 해달별 직분을 가진 사람들을 이렇게 나누죠. 그래가지고 해달별이 떨어지는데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니까 이게 바로 장막성전이 심판을 받아가지고 뿔뿔이 흩어지는 거다. 버려짐을 당하는 거다. 이방 멸망자 소속으로 이전되는 사건이다. 일반 개신교회로 이제 갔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계시록 육 장에서 해달별 심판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요. 심판은 한 번 하는 거지 그걸 또 심판하고 또 심판한다. 설득력이 없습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이 떠나간다. 계시록 육 장에 하늘이 떠나간다. 이 말씀을 장막 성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갔다. 영이 떠나갔으니 이제 남아있는 건 육체다. 그게 심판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또 그 장막 성전의 사람들이 해달별이 떨어지니까 너무 무서우니까 산과 바위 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는데 이게 바로 장막 성전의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거다. 이렇게 심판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가면 이제 장막 성전에 들어온 청지기 교육원, 그들은 신천지 이긴 자들에 의해서 완전히 패배자가 되었다. 진자가 되어가지고 일곱 갈래길로 도망을 갔다. 이러면 끝이 난 거죠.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 일곱 갈래길로 갈라진다는 것은 재앙을 말하는 거고, 재앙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지면 끝난 겁니다. 그런데 또 재앙을 내리고 또 심판하고 왜 그렇게 하는지를 설득력 있게 설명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신천지 교주가 요한계시록을 시간 순서로 풀고 있거든요. 이 일 후에 장막성전이 무너지고 새하늘 새 땅 신천지가 창조되었다. 이렇게 선후를 이 일 후라는 개념으로 자꾸 풀어왔기 때문에 이걸 반복되는 내용이다 라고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계시록 십육 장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배도자 멸망자를 심판하는데 대접 심판인데 일곱 천사가 그 이긴 자들에게 함께 하는 거죠. 이긴 자들과 함께 해가지고 이제 이 심판을 내린다. 그러면 그 이긴 자들에게 이 천사들이 함께 해가지고 재앙을 내리는데, 그러면 진 자들이 누구냐? 청지교육원의 그 용의 무리가 진 자들이죠. 그런데 졌다고 하는 그 오평훈 씨는 지금 법정에 나와가지고 그 일이 다 거짓말이다. 전혀 없었던 일이다. 지금 져가지고 끝장난 사람이 지금 법정에 나와가지고 마치 이긴 자처럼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 일이 없었다. 그러면 증거장막 성전에 모여있는 이긴 자들 어디가 있습니까? 이 이긴 자들이 오평훈 씨를 이겼으니까 이 사람의 입을 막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혀 설득력이 없다고요. 그저 자기들 입장에서 성경을 끌어다가 억지로 해석하기 바쁘지, 이런 일이 터지면 그냥 비난만 하는 거예요. 뭐, 아, 그 사람 자기 변호사 편들겠지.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와서 그때 당신 졌지 않느냐? 당신 그때 여기 이래 이래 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당신 보고 배도자 멸망자 떠나가라 당신한테 하지 않았느냐? 뭐 이 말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그때 일곱 머리 실상 들어와 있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지. 자꾸 이 사람을 비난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세요. 이 지금 어린애가 용을 밟고 있잖아요. 용이 누굽니까? 오평, 오평훈 씨를 짓밟아가지고 이게 심판 아닙니까? 이렇게 끝장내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구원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됐다. 용의 무리와 싸워 이긴 후에 신천지가 시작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사람은 부지런히 살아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신천지 강사는 또 십육 장에 세 가지 재앙을 설명하면서 육 장에도 인해 재앙, 팔, 구 장에는 나팔 재앙, 십육 장에는 대접의 재앙. 이거는 성경에서 명백하게 나오니까 언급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이제 이게 장막성전하고 반복되는 내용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억지 주장을 한다고요. 계시록 육 장에서 심판받았다 해도 팔, 구 장에서도 팔, 구 장에 나팔 소리 재앙이 나오니까 또 그 육 장에서 배도한 선민이 뭐 삼분지 일씩 영이 죽임을 당한다. 그리고 나팔 재앙 때 피 섞인 우박이 땅에 떨어지니까 땅과 수목, 풀이 불붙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장막성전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다. 영적으로 죽어나가는 거라 그러겠죠. 이미 육 장에서 영적으로 죽어갖고 끝장났는데 영으로 죽었는데 또 영으로 죽을 게 있나요? 이게 설득력이 없어요. 이 억지로 푸는 겁니다. 이게 신천지 계시록입니다. 또 나팔 재앙 임할 때 배들이 삼분지 일이 깨집니다. 하늘에서 불붙은 산이 바다에 던져지니까 배가 깨어지니까 그 배도 신천지에서는 장막성전이다. 장막성전의 지교회들이 다 깨지고 뭐 흩어지는 거다. 마귀에게 속해가지고 무너진 장막성전의 현실이다. 이렇게 팔 장에 오면 전혀 뭐 처음 심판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죠. 또 팔 장에 향로에 담은 불을 내리니까 심판의 말씀이 장막성전에 전해지니까 그들은 전부 다 육체가 됐다 그러죠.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십육 장의 핵심이 또 하나 있는데 육 장, 팔 장, 구 장에 멸망자가 행한 일에 대한 갑절로 되갚아주는 사건이다. 그 멸망자는 청지교육원이 장막성전에 들어온 것 아닙니까? 장막성전에 들어온 그 사람들에게 갑절로 지금 재앙을 되갚아주는 거다. 십육 장에 그런 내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시록 십육 장에 팔, 구 장에 나와 있는 땅, 바다, 강물, 샘, 해달, 별 이게 다 무너지는 거를 십육 장에서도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반복해서 나오는데 좀 더 강하죠. 팔, 구 장의 재앙보다 십육 장의 재앙이 좀 더 파워가 있죠. 굉장히 끔찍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게 갑절로 갚아주는 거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시록 십육 장의 결론이 뭐냐? 심판의 결과 각 종 재앙이 있게 되며 일곱째 대접을 쏟음으로 큰 성 바벨론이 세 갈래 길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도들도 무너진다. 만국의 성들이면 바벨론 성 아닙니까? 이렇게 십자가 꽂혀있는 이렇게 교회를 불바다 만들어 놓고는 제가 신천지 관계자에게 교회다가 불이 내려오는 걸로 설명하던데요 이러면 아, 교회는 아닌데요 이렇게 답변하는 영상을 제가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계시록 십육 장에서 바벨론 성이 다 무너져요. 불바다가 돼요. 만국의 성들이 무너진다. 그러니까 신천지 강사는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나 하는 겁니까? 만국의 성들, 바벨론 성, 만국의 교회, 그럼 전 세계 교회가 불바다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이게 이제 코로나 때 아닙니까? 코로나 때 이렇게 가르쳤는데 이 년 후에 신천지 교주가 나와가지고는 계시록 십칠 장이 성취되었다. 그러면 당장 신천지 강사는 총회장에게 뛰어가야 돼요. 총회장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거짓말이 됩니다. 계시록 십육 장에서 바벨론 심판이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그게 십칠 장에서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러면 십육 장에서 이루어진다고 제가 강의한 내용이 제가 거짓말이 되든 총회장님이 거짓말이 되든 이거 완전 수치입니다. 망신을 당하는 겁니다. 적어도 강사라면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명백하게 그림 그려놓고 무너진다 했는데 무너진다 했는데 십칠 장에 가가지고는 성취됐다, 이루어졌다, 십칠 장까지 이루어졌다. 그럼 십육 장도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강사가 이걸 들었을 것 아닙니까? 이거 둘 중에 한 사람 거짓말이 됩니다. 신천지는 앞뒤 말이 맞지가 않다고요. 계속 거짓말이 누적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갈수록 이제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까지 가면 더 이제 거짓말이 산더미가 됩니다. 이제 기가 막힙니다. 절대 거짓말은 꼬리가 길기 때문에 잡혀요. 이 신천지가 이 계시록의 이 긴 내용을 계속 거짓말로 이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들통이 나는 거예요. 억지 주장을 하는 거예요. 지금 원래 바벨론 심판 승리해라 그러고 신천지 강사는 십육 장에서 무너졌다 그러고 무너진다 그러고 총회장 십칠 장까지 이루어졌다 그러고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돼요? 신천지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가서 물어봐야 됩니다. 이건 누구 말을 들어야 되나? 누구 말이 맞나? 도대체 그분들이 뭐라고 답변하는지 적어도 물어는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방송에 다 올라와 있는데 다 보고 있는데 이렇게 대놓고 앞뒤 말이 맞지 않는 이걸 어떻게 그들이 끼워 맞추는지 한번 들어보시라고요. 뭐라고 말하는지 우기지만 마시고 좀 이치에 맞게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신천지 분들이 보신다면 요한계시록 십육 장 그런 뜻이 아닙니다. 대접 재앙인데 요한계시록에는 네 사이클이 돌아요. 인해 재앙, 나팔 재앙, 대접 재앙인데 그 중간에 또 영적으로 역사하는 사단의 역사로 재앙을 내리는 사단의 영이 미혹하는 그것도 재앙이죠. 다른 거는 물질적이거든요. 천재지변이 일어납니다. 대부분 다 천재지변 쪽입니다. 전쟁, 기근, 또 지진, 환경 파괴, 자연 파괴 이런 것들로 일어나는데 계시록 십이 장 십오 장은 십이 장부터 십오 장은 용이 나타나고 짐승을 불러일으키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것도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 나타나는 재림의 징조죠. 그러니까 재림의 징조를 여러 각도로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이건 시간 순서가 아니에요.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았습니다. 시간 흐름 없이 볼 수 있잖아요. 어떤 사건을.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가 기록되듯이 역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징조도 여러 관점으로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천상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전 세계에 일어나는 겁니다. 이걸 사십 년 전 장막성전 도대체 그 사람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이긴 자들이 누군지도 아무도 모르고 그저 지파장 강사들은 그렇다니까 그냥 가르치고, 이 책임을 지파장 강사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삼 장까지 신천지는 바꾸잖아요. 삼 장이 먼저 있었던 사건이다. 십이 장이 두 번째 사건이다. 그래서 십삼 장에 용의 무리가 들어왔는데 십이 장에서 용을 발로 밟았다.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뜯어고친다고요. 십삼 장이 먼저 있었고 십이 장이 나중 사건이다. 그래야 자기들이 말하는 신천지 계시록으로 맞출 수 있거든요. 장막성전과 증거장막성전의 사건을 막 맞춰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계시록을 뜯어고쳐가면서까지 시간 순서를 맞춘다고요. 이런 억지 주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난다. 그럼 이 성전은 증거장막 성전이거든요. 이 증거장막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났다. 이렇게 신천지 강사가 지금 말합니다. 그러면 증거장막 성전에서 하나님의 큰 음성이 천사들에게 말하고 그 천사는 이긴 자들과 함께 역사하는 거죠. 영은 육을 들어 역사한다 그러죠. 그리고 그 천사들이 이긴 자를 들어가지고 장막성전을 심판을 했다. 그런데 그 당시 장막성전이 그렇게 대단했느냐? 들어가 보면 대단하지가 않았어요. 일곱 사자도 없고 오평 씨도 한두 사람 여기 와 있었고 전혀 말이 맞지가 않다고요. 신천지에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 영적 배필한 사람이 신천지 교주 보고 종교 사기꾼이다 그러고, 언제는 해의 달이라 그러고, 영적 배필이라 그러고, 하나님께서 영적 결혼 잔치한다고 그 십만 명 앞에서 그렇게 보여줘 놓고는 한순간에 돌변하고, 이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왜 이럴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없습니까? 코로나 사태로 온 나라의 수치를 당하고 왜 이럴 때는 증거장막 성전에 하나님의 음성이 없습니까? 사십 년 전에는 천사들이 막 내려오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사십 년 전에 그렇게 역사했던 하나님과 천사들은 도대체 지금 신천지 안에 뭐 하고 있냐고요. 사십 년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 그 천사들과 함께 역사를 일으켰던 사람 한 사람이라도 한번 나와보라 하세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파장 강사들은 그 사람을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으면서 어쩌자고 한 사람의 말, 신천지 교주의 말만 듣고 지금 이렇게까지 합니까? 이 책임을 져야 돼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의 이 사건이 상징이기 때문에 이게 구약에 어디 나오느냐 하면 출애굽기에 나와요. 출애굽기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그러면 그때 그 재앙이 왜 내려졌나? 애굽의 바로 왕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잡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백성들을 구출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는 거거든요. 재앙을 내리지만 애굽 백성들에게는 재앙이죠. 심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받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전쟁과 기근, 천재지변이 일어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주 안에서 죽는 것이기 때문에 복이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음은 그 다음 세계로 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나 재앙을 받는 사람은 끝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이 되는 거예요. 막 두려워하는 거죠. 그리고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 마지막 재앙 때 나올 때 뭐합니까? 양의 피를 집집마다 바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만 구원받거든요. 예수를 믿는 증표가 그 문지방에 피를 바르는 거예요. 마지막 재앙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 마지막 재앙 때 장자가 다 죽는 거니까 가장 큰 재앙이죠. 그런데 그 피를 볼 때 재앙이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가 있는 사람은 재앙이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가 안에 있는 사람, 예수를 모신 사람은 재앙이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날 이 땅이 아무리 환난이 있고 세상이 풍파가 몰아쳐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재앙이 아닙니다. 환난이 환난이 아닙니다. 믿는다고 구원이 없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신천지 오라 앞으로 이루어질 거다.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에 그가 선지자 이름으로 예언을 했는데 성취함도 없고 정음도 없으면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쫓아라 그러거든요. 신천지 분들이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신천지 탈퇴를 너무 두려워하시는데 사람이 모르면 두렵거든요. 이게 알면 하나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이죠. 세상에 보낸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목적은 이 땅을 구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고 죽어주시고 이제 예수를 믿기만 구원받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렇죠. 모든 인간은 죄 아래 있는데 심판 아래 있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심판을 받아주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들어와야 돼요. 예수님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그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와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한 것이니라. 사람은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예수 믿는 걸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가면 자기 죄를 다 이제 쏟아내야 되고 정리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나오지를 못해요. 그런데 신천지는 여기만 오면 구원이고 영생이고 천국이다. 마치 천국이라는 가드라인을 설치해놓고 거기 들어가면 거기만 소속되면 천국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니 귀가 속기도 할 수밖에 없죠. 눈에 보이니까. 또 이 조직 속에 들어오면 내 가르침만 들으면 된다. 그리고 앞으로 천국이 이루어질 거다. 내가 다 보고 왔다. 그렇지만 만약에 그분이 세상을 떠나면 이건 다 귀신의 가르침이 되는 거죠. 총회장이 세상 떠나면 지파장 강사들 모여가지고 우리 속았다. 예수께로 돌아가자. 우리 신천지 예수 간판 걸자. 진짜 예수 믿자. 이렇게 지파장 강사들 나오면 신천지 교인들 한 삼분의 이는 남아있을걸요. 전 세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겠어요? 또 무슨 교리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런데 다른 이단들이 교주가 사망해도 결국 사람들이 남아있잖아. 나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신천지도 다른 이단과 차이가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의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계시받은 것대로 가르치지 않는 신천지의 계시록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성령의 생기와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깨닫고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천지 열두 지파장들과 강사들에게 역사하는 귀신의 가르침 미혹의 영들 예수 이름으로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전국 열두 지파의 기도의 파수꾼들이 불일 듯 일어나고 전도의 파수꾼들이 일어나서 이 신천지 계시록을 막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